안녕하세요. 기복이 누나입니다. 방금 전에 영상을 찍다가 제가 제 얼굴을 찍어버렸어요. <laughs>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 거는 아니지만 사실 유튜브를 이렇게 찍고 하려면 그 화장 정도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사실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자기 전에 항상 이 영상을 찍기 때문에 얼굴이 엉망이죠. 엉망이라서 제가 그래요. 오늘 그 얘기를 했었어요. 싱어게인 지금 하고 있는데, 저 사실 굉장히 귀가 좋아요. 그래서 제가 하는 심사평 있죠? 그걸 심사위원들이 정말 똑같이 다 얘기하거든요. 너무 신기해요. 우리 신랑이 제가 말하는 걸 굉장히 신기해요. <laughs> 오늘은 너무 추워서 따뜻한 이불 덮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오늘 따뜻하게 주무세요. 내일 모레 본사에 미팅 가야 되는데 항상 옷이 걱정이에요. 왜 내가 옷을 걱정하냐? 제가 어떤 책을 봤는데 한국 사람들은 외모에서 오는 걸로 평가를 일단 70% 한대요. 그래서 옷을 성공하려면 옷을 잘 입고 외모를 아주 청결히 프로페셔널하게 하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신경은 쓰고 있습니다. 발표도 해야 되고 너무 괴롭다. <laughs> 여러분, 감기 걸리지 말고 오늘 빨리 주무세요. 아시겠죠? 나중에 제가 노래 한 곡 좀 들려드릴게요. 제 목소리 특이하잖아요. 목소리가 특이해서 노래도 특이하게 부릅니다. 제가 나중에 들려드릴게요. 그럼 다들 안녕. <laughs> 부리로, 부리로.